안녕하십니까. 권소장의 법원경매 권순형 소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서 관심 있으실 만한 경매 물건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감정가 대비 34%까지 떨어진 준신축 근린주택 경매 물건인데요. 감정가 12억 3천만 원에서 3번 유찰되어 현재 최저가는 4억 2,200만 원까지 내려왔고요. 매각기일은 오는 9월 23일로 잡혀 있습니다. 주변 일대는 다가구 주택과 소규모 근린생활시설이 혼재된 주거지역으로 본건까지 차량 접근성이 용이하며 인근에 시내버스 승강장이 있어 대중교통 이용은 양호한 것으로 보입니다. 토지 면적은 141.2평, 건물 면적은 228.4평으로 2017년에 지어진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건물입니다. 외벽은 화강석과 스톤코트로 마감이 되어 있는 비교적 신축 건물로 주차는 총 10세대 정도가 가능하여 주차하시기에도 편리하게 보입니다. 건축물 현황도에 따르면 1층은 소매점과 계단실, 주차장으로 되어 있으며 2층에서 4층은 각각 6가구씩 1층 점포 포함 총 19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물건에는 총 16명의 임차인이 있으나 등기부 등본상의 말소 기준권리보다 전입일자가 앞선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은 없습니다. 따라서 낙찰자가 보증금을 인수할 위험은 없어 권리 측면에서는 안전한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임차인의 전세 사기 피해자 결정으로 인한 우선 매수권이 있음을 인지하시고 입찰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토지 면적이 넓고 가구수가 많은 준신축 건물이라 노후 준비로 수익형 부동산 찾으셨던 분들에게 적합한 물건인 것으로 보입니다. 대출 필요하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일반 대출은 낙찰가의 80%에서 반공제가 되기 때문에 방 개수와 개인 신용도에 따라 대출 금액이 차이가 나지만 신탁 대출을 활용하시면 반공제 없이 낙찰가의 80% 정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대출 필요하신 분들은 입찰 전에 대출 가능 여부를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경매가 처음이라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권소장에게 의뢰해 주시면 입찰부터 명도 과정까지 확실하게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도면으로 내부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건축물 현황도 1층 도면입니다. 이번 물건은 북측으로 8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1층은 주차장 및 계단실, 소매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주차는 총 10세대 정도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계단실로 되어 있고 1층에는 소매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화장실이 별도로 있고 1층은 소매점으로 평수가 29평 정도 됩니다. 2층에서 4층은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고 계단실 기준으로 총 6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단실에서 우측편에 있는 두 개 호실은 투룸으로 되어 있고 맨 끝에 호실은 1.5룸, 중간에 두 개 호실은 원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원룸으로 되어 있고 좌측편의 첫 번째 호실은 1.5룸으로 되어 있고 각 층에 원룸 2개, 1.5룸 2개, 투룸 2개로 1층 전부 포함 총 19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근에 거래된 실거래 내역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위치는 여기이고 이번 물건 바로 맞은편에 위치한 원룸이 24년도 10월달에 대지 69평, 연면적 118평, 평당 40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이는 2002년에 사용 승인된 다가구 주택이고 이 건물이 평당 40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여기는 24년도 8월달 거래이고 대지 98평, 연면적 175평, 평당 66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 여기도 2005년에 사용 승인된 다가구 주택입니다. 이 건물이 평당 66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 여기도 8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24년도 3월달 거래이고 대지 70평, 연면적 113평, 평당 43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 여기도 2003년에 사용 승인된 다가구 주택입니다. 이 건물이 평당 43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 여기도 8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24년도 7월달 거래이고 대지 125평, 연면적 199평, 평당 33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 여기는 2006년에 사용 승인된 다가구 주택입니다. 이 건물이 평당 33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이는 25년도 1월달 거래이고 대지 112평, 연면적 194평, 평당 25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 여기는 2008년에 사용 승인된 다가구 주택입니다. 이 건물이 평당 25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25년도 4월달 거래이고 대지 97평, 연면적 173평, 평당 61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 여기는 2006년에 사용 승인된 다가구 주택입니다. 이 건물이 평당 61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 여기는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인근에 나와 있는 매물 정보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위치는 여기이고 바로 맞은편에 3층 다가구 주택이 나와 있고 매매가 1억 6천만원, 평당 230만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사용승인은 2002년 3월이고 대지 69평, 연면적은 114평이고 이 건물이 평당 230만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수리가 안 된 건물이고, 보통 수리가 안 된 건물들은 200에서 300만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고, 수리가 된 건물들은 500에서 600만원 정도의 매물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4층 다가구 주택 매매가 5억 3천만원, 평당 590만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고 사용승인은 2003년 12월입니다. 대지 89평, 연면적은 174평이고 이 건물이 평당 590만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고 여기도 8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수리가 된 건물이고 여기도 3층 다가구 주택 매매가 3억 1천만원, 평당 310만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고 사용승인은 2003년 10월입니다. 대지 100평, 연면적은 158평이고 이 건물이 평당 310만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고 여기도 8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수리가 안 된 건물이네요. 여기도 3층 다가구 주택 매매가 8억 9천만원, 평당 570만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고 사용승인은 2004년 5월입니다. 대지 155평, 연면적은 199평이고 현재 이 건물이 평당 570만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고 여기는 8m 8m 각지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네요. 여기도 3층 다가구 주택 매매가 6억 5천만원, 평당 720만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고 사용승인은 2002년 6월입니다. 대지 90평, 연면적은 119평이고 현재 이 건물이 평당 720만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고 여기도 올 리모델링이 된 것 같습니다. 여기도 8m 도로를 접하고 있네요. 물건 정보를 보겠습니다. 2024 타경 3381번이고 대구지방법원 본원에서 25년 9월 23일 10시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칠곡군 석적읍 중리 214-2번지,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이고 토지 면적은 141.2평, 건물 면적은 228.4평입니다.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며 감정가 12억 3,200만원에서 현재 3회 유찰 4차이고 25년 9월 23일 4억 2,200만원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입찰보증금은 4,230만원짜리 수표 한 장으로 준비하시면 되고 여기는 수성구 범어동으로 가시면 됩니다. 예상 낙찰가 현재 최저가 기준인 4억 2,200만원으로 예상 수익률도 한번 보겠습니다. 대출은 60%인 2억 5,300만원 정도 예상이 되고 이자는 105만원 정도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신탁 대출을 활용하시면 감정가 60% 또는 낙찰가 80% 중 낮은 금액으로 나오게 되며 대출은 개인 신용도와 DSR 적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원룸은 6개가 있고 200에 20만원 정도 잡아봤고요. 1층의 소매점은 500에 40만원, 1.5룸도 6개가 있고 200에 30만원 정도 잡아봤습니다. 투룸도 6개 500에 40만원. 임대가 완료됐을 때 총보증금은 5,900만원에 월세는 580만원 정도가 나오게 되고 투자금액은 1억 1천만원으로 예상 수익률은 51.8%가 됩니다. 예상 수익률은 낙찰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건 위치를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칠곡군 석적읍 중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번 물건이 위치한 바로 위쪽이 구미 상공단이 위치해 있고 이쪽은 구미 인동입니다. 서측으로는 남구미 IC가 위치해 있고 바로 위쪽은 또 구미 1공단이 위치해 있습니다. 좀 확대해서 보면 이번 물건은 북동쪽으로 약 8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주변 일대는 다가구 주택과 소규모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건물이 이번 물건이고 이번 물건은 1층에는 주차장 및 소매점, 계단실로 되어 있고 2층 6가구, 3층도 6가구, 4층 6가구로 1층 점포 포함 총 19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도 다가구 주택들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매각 토지 건물 현황입니다. 감정평가 시점은 24년 4월 18일, 보존 등기는 2017년 7월 11일이고 토지는 중리 214-2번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면적은 141.2평, 감정가는 3억 6,800만원이고 건물은 4층 건물로 되어 있고 1층은 소매점 및 계단실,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2층에서 4층은 6가구씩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용승인은 2017년 7월 7일이고 건물 면적은 228.4평, 감정가는 8억 6,300만원이고 토지와 건물 감정가 합계는 12억 3,200만원입니다. 이번 물건은 북동측으로 약 8m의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도 보겠습니다. 말소기준권리는 2017년 7월 11일, 배당요구 종기는 24년 6월 21일이고 506호는 5천만원의 임차가 되어 있고 501호는 3천만원, 206호도 5천만원 정도의 임차가 되어 있습니다. 양객이 있는 임차인은 없으며 임차인 대부분이 700만원에서 7천만원 사이에 임차인들이 있습니다. 임차인 수는 총 16명, 임차보증금 합계는 3억 9,500만원이고 월세는 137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등기부 현황도 보겠습니다. 건물 등기부 현황이고 채권액 합계는 8억 800만원, 2017년 7월 11일에 소유권이 보존 등기로 되어 있고 같은 날 근저당권이 2건이 되어 있고 왜관 새마을금고에서 4억 2천만원과 2억 4천만원 정도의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말소 기준 권리 아래는 다 말소 처리가 되며 24년 4월 11일 임의경매로 진행이 되고 있으며 왜관 새마을금고에서 청구 금액은 5억 7,700만원에 진행이 되고 있는 사건입니다. 토지 등기부와 내역은 같으며 임차인 현황이나 등기부 현황에서 낙찰 후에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칠곡군 석적읍 중리에 위치한 준신축 근린주택 경매 물건을 살펴봤는데요. 감정가 대비 34%까지 하락해 있어 가격적인 메리트가 상당한 물건입니다. 대형 평수의 준신축 근린주택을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노후 준비로 월세 수익형 물건 찾으셨던 분들이면 오늘 물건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경매가 처음이시거나 이런 다가구 주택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권소장에게 의뢰해 주시면 입찰부터 명도 과정까지 확실하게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의뢰해 주시는 분에 한해 상담해 드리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경매 투자 저희가 함께 돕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